이걸로 진행하세요. 네.
네, 그러면 두 번째 키 몸무게에 대해서는
일단은 이 친구를 찾아주세요. 전남학사 대표.
먼저 찾아 넘어가신 건 누구신지.
아니, 질문 같은 질문을 좀 답을 합시다.
미인의 비결은 무엇이죠?
아니, 솔직히 혈액형 안 궁금하잖아요. 솔직히. 알면 뭐 할 건데. 아, 자기 피 급할 때? 저 O형이에요. <laughs> 얘기하세요.
그러면은 두 분이서 어떻게 만나셨나요?
만나셨나요? 모르시죠?
아, 네, 어떻게 만났냐면은 저는 이제 처음 축복이 잘 안 돼가지고 이 사람을 두 번째 그 축복 두 번째 만난 사람인데 제가 축복이 깨졌을 때 주변에 축복이 깨진 공직자가 있는지 찾고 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일단은 첫 번째로 공직자를 찾고 있었어요. 저는 공직을 하는 사람을 원했었어요. 이전에 만났던 사람이 이제 교회 활동하는 걸 되게 싫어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좀 제가 많이 마음의 갈등이 있었고 이제 신앙의 어떤 이유로 신앙의 스타일이 달랐어요. 그 친구랑 제가 전에 만났던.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은 저희 둘은 신앙 때문에 이렇게 축복이 깨지고 이제 저는 다시 축복 상대를 찾을 때 공직을 하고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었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주변에 여러분도 나중에 축복 받으실, 여러분들 선택에 의해서 받으실 때가 되면은 주변에 어떤 사람 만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런 에너지가 이제 끌어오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런 사람 찾고 있었는데 이제 제 친구가 여기 정국진 사무장님 소개해주더라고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분도 축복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축복이 깨져 있는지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그러니까 있다고 듣고 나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 프로필을 이제 부모님 통해서 프로필을 전달받았는데 프로필 내용이 다 좋은 거예요. 제가 봤을 때. 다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초등학교 때 전교 회장을 좋아했었거든요. 그 전교 회장 하는, 그 전교 회장을 하는 그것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많은 사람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리더십 있는 사람을 좋아했었는데 이 사람이 제가 학교 다닐 때 대학교 총학생 회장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다 좋았어요. 거기 공직자일 뿐만 아니라 총학생 회장 했던 것도 다 좋았고, 뭐 외모도 되게 제가 좋아하는 얼굴이었고, <laughs> 네. 그리고 형제자매가 많은 거. 저희 집이 아들, 아들, 딸, 아들. 제가 세 번째 딸이고 혼자 딸인데 여기 집도 아들, 아들, 딸, 아들이더라고요. 그런 게 다 너무 좋았고, 뭔가 부모님도 육천가정 뭔가 비슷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부터 많이 좋아했죠. 처음 만날 때부터 저는 축복이 됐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막 애기 얼마나 낳는지 얘기하고 막 <laughs> 여기서 되게 당황했었어요. <laughs> 여기는 이제 마음의 준비 아직 안 됐는데 제가 처음 만나자마자 막 뭐 그냥 이런저런 얘기 다 해가지고. 네, 어쨌든 그래서 친구가 이제 알려줘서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부모님들끼리 이제 해가지고 프로필 받아서 이제 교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만나게 됐어요. 그 전까지 한 번도 대화를 나눠본 적이 없어요. 그냥 얼굴만 알았고 대화를 한 번도 나눠본 적 없었는데.
일단 동갑입니다. 놀라신 것 같은데 어떤 의미에서 놀라신지 모르겠지만 저기도 동갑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데 <laughs> 거짓말하지 마세요. 예, 저 이제 둘이 동갑인데 저 같이 선문대학교를 다녔죠. 근데 이제 같은 이서로서 사실은 한 번도 대화를 나눠본 적이 없었다는 게 전 되게 신기했어요. 사실 이제 어쩌다 보면은 자주 마주칠 일도 많은데 그렇더라고요. 이제 정현 씨가 말씀하신 대로 저도 이제 2015년도 이제 천일국 매칭으로 축복을 받고 그때 스텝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매칭장에서 제 상대도 봤죠. 그래서 이제 축복을 저도 받았었는데 잘 안 됐어요. 근데 이제 축복이 저 같은 경우는 총 2번이 잘 안 됐어요. 한 번은 받고 안 됐고, 한 번은 받기 전에 이제 부모님들끼리 싸워가지고, 네 자식만 귀하냐 내 자식도 귀하다 <laughs> 그래가지고 싸우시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현실이에요. <laughs> 근데 그러다 보니까 축복이 정리가 되면서 저도 2번 정리가 되니까 약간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약간 그 여자에 대한 두려움도 좀 생기더라고요. 되게 잘 지내고 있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어느 순간 마음이 확 닫혀버린 거를 보면서. 근데 그래서 저도 이제 가정연합의 신앙을 좀 하다 보니까 축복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건 머리로는 알게 됐는데 마음이 안 생기고 있었던 때였죠. 왜냐면 무서우니까. 그런데 이제 저는 부모님한테 내가 축복받을 사람을 소개시켜 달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부모님은 기다려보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있던 찰나에 여기 전남 교구의 성화 부장님이 계신데, 고다영 부장님이, 그분이 한번 만나보면 어떻겠냐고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약간 그때는 귓등으로 좀 들었어요. 왜냐면은 아직 마음이 그렇게 크지 않았으니까, 축복받고 싶다는 마음이. 그리고 나서 아버지가 말씀을 하셨어요. 갑자기 어느 날인가 누구누구 만나보지 않겠냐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이제 정현 씨 이름을 잘못 듣고 왔어요, 아버지가. 그래서 다른 사람 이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알기로 그 친구는 공직이랑 거리가 굉장히 먼 친구인데, 그래서 제가 그 친구면은 안 만나겠다 라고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다시 아버지가 부르시더니 그때 얘기했던 정현 씨 어떠냐고 다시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다시 물어본다고 생각했지만은 저는 처음 듣는 이름이 나와버렸죠, 이제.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렇게 얘기할 때 그때는 그 이름 아니었지 않냐 이랬더니 아버지가 아닌데 그때도 정현 씨였는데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결론적으로 보니까 정현 씨를 저한테 소개시켜 주려고 했던 사람이 3명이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게 뭔가 있나 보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만나봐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됐습니다. 그때 그 두려움을 좀 떨칠 수 있었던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났죠. 예, 교류를 하는데 아까 얘기했던 대로 처음 만났는데 갑자기 울고 막 첫 만남에서 갑자기 애기 몇 명 낳자고 이야기. <laughs>
언제 내려올 거냐.
예, 어쨌든 그렇게 만났습니다. 축복받기 전까지 그런 게 있었어요. 21일 동안 3번을 만나서 결정을 해라. 근데 아시겠지만 여러분, 저희는 이제 작년에 축복을 받았어요. 2018년. 나이가 30살 때 받다 보니까 아직 좀 나이가 많은 축이에요. 축복으로 따지면. 여러분들 뭐 사회적인 결혼은 지금 30대 중반 정도가 평균인데 축복으로 따지면은 사실은 20대 보통 다 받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양가 부모님이 축복을 만약에 안 받을 거면 서로를 위해서 빨리 끝내주는 게 맞다. 그러니까 21일 동안 3번 만나고 결정해라. 근데 그러셔서 사실은 총 4번 만났는데 이제 마음속으로 많은 고민을 하다가 결정을 했죠. 그래서 그런 만남과 그런 과정이 뭔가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감을 많이 받아서 결정을 또 해서 만나게 됐습니다. 끝!